오늘은 헌신랑이지만 곧 흔채로 장가갈 배주혁 씨를 모시고 약간 얘기 트레일톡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트레일톡이 산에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둘레길 6코스 같이 뛰고 있습니다. 자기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올댓트레일 배주혁이라고 합니다. 4월 8일에 결혼을 앞두고 있고요. 준호 형이랑은 재작년에 트레일러닝 아카데미 통해서 만나서 그때 이후로 계속 올댓트레일 운영진으로서 같이 활동하고 있고요. 뭐 최근에는 참석을 잘 못해서 요즘 보니까 처음 뵙는 분들이 좀 많은데 이제 결혼 후에 다시 좀 참석 많이 해서 인사 다시 많이 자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혁 씨랑 저랑은 이제 약간 동기 같은 사이고 트레일러닝 그때 같이 시작한 트레일을 같이 했지만 그 전에도 운동 많이 했잖아요. 자기 운동 히스토리를 짧게 얘기해줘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등산을 시작을 했고, 등산하다 보니 이렇게 짧은 팬츠 입고 산 뛰는 사람들이 너무 즐거워 보여서 인스타그램에서 우연히 발견하게 돼서 저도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됐고요. 등산 전에는 그냥 헬스 많이 하고, 예전에 거제에서 일 때문에 5년 동안 산 적이 있는데 그때는 통영 트라이애슬론 올림픽 코스로 뭐 3회, 두 번째는 DNF 했었고요. 러닝보다는 그냥 전반적인 운동을 좋아해서 그렇게 운동하다가 지금은 트레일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본인한테 그 트레일이 어떤 의미예요?
자아성찰? 아무 생각이 안 들고 진짜 제가 가는 이 밟는 땅, 주변의 공기, 소리 그런 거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평일에 있었던 모든 스트레스를 다 잊을 수 있어서 그게 좋았는데, 이 심박수 올리고 헐레벌떡하게 뛰면서 느끼는 그 완주했을 때의 성취감 때문에 점점 더 홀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같이 우리 대회도 같이 많이 나갔었고 트랜스제주 같은 경우에는 뭐 두 번 나가서 또 기록도 단축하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어떤 의미, 자기한테 그게 어떤 의미였는지 얘기 좀 해줘요.
트랜스제주가 제 트레일러닝 시작하고 첫 번째 대회였어요. 뭣도 모르고 지원했죠. 처음에 원래 지원 안 하려다가 준호 형이 어떤 카페에서 양도한다는 글을 보고서는 저한테 빨리 알려주셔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때가 트레일 러닝을 시작하고 3개월 만인가요? 4개월 만인가요?
아니에요. 또 더 됐지. 5월달 시작했어요.
5개월?
6월, 5월.
5개월 됐나?
반년 정도 됐을 때지.
그렇게 됐었네요. 초보 아니었네. <laughs> 뭐 겨우겨우 살아남았죠. 그 트랜스 제주 때 겨우 완주하고 그게 좀 아쉬워가지고 그때 내년에는, 그러니까 내년이 작년인 거죠. 내년에는 더 땡겨야겠다. 오로지 그 목표만 가지고 사실 운동을 열심히 했죠. 이제 아는 길이니까 더 잘 뛰어지는 건 있더라고요.
오케이.
트랜스 제주는 저에게 목표 달성에 어떤 motivation이 된 그런 저에게는 아주 의미가 깊은 대회였습니다.
그 산에서 여친 지금 이제 예비 신부님을 만난 걸로 아는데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는지 많은 그 싱글들에게 어떤 어드바이스를 준다면.
동호회에서 사람 만나는 거, 그러니까 이성 친구, 이성 만나는 거 지양하고 좀 안 좋게들 좋지 않은 시선으로 많이들 보고 그걸 안 하려고들 하는데, 저는 또렷한 목표 의식을 가지고 동호회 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뭐가 왜 좋으면 좋은 거지. <laughs> 참고로 예비 와이프는 올댓트레일에서 만난 건 아니고 그 다른 데 가서 사냥해 오셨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등산 동호회였고요.
<laughs>
지금 저는 거기서 활동을 안 하는데,
지금 이제 여자친구를 낚았으니까 그만뒀다.
또 그렇게 해석이 되나요?
네, 그렇죠.
네.
결혼하고 나서 운동 어떻게 하겠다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일단 결혼하는 올해 2023년은 좀 가정생활에만 좀 충실하려고 해서, 그러니까 우리 유부남 형님들이 말씀하시는 적립, 마일리지를 많이 쌓아놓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도 좀 그렇게 좀 집안에 충실한 생활을 좀 하고, 가끔가다가 다 해놓고 주말에 올댓에서 같이 뛰고 평일에도 개인 훈련하고, 그래서 그렇게만 지내려고 생각 중입니다. 올해는 대회 접수한 게 하나도 없어요. 대회 참가 계획도 아직 없습니다. 내년부터.
근데 우리도 벌써 이제 3년차 트레일 러너고, 뭐 그렇게 엄청 베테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초보자들한테 뭔가 조언을 해준다면?
일단 올댓트레일 가입하시고요.
<laughs>
수요일에 하는 트리니벙이 있어요. 준호 형이 리딩하는 은평구 쪽, 서대문구 은평구 쪽 산, 그리고 제가 리딩하는 남산하고 이제 동작 충효길이라고 이제 새로 할 건데 저희 집 근처예요. <laughs> 그래서 거기 트리니 코스 약간은 느린 속도 하지만 꾸준히 갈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기르기 좋은 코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테니까 일단 올댓트레일 가입해 주세요.
전 모르겠어요. 회원 늘리는 게 제 목적은 아닌데 <laughs> 결혼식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잘 치르시고, 예, 가정에 충실하겠지만 틈틈이 또 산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해 주시고 마칠게요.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2023년에도 화이팅!
<laughs> 여기까지 배주혁의 트레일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